안녕하세요. 포멘토 국어 현진쌤입니다. 국어의 역사 중세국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강의에서 잠깐 등장했던 문헌인데 기억하시나요? 네, 세종어제 훈민정음이라는 문헌인데요. 자, 이 문헌은 지난 시간에도 선생님이 설명했듯이 15세기 중세국어의 특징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 문헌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이 문헌은 전체적으로 이제 내용을 보았을 때 세종대왕이 어떤 창제 정신을 가지고 이제 훈민정음을 만들었는지, 도대체 이 훈민정음을 만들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한 그 내용을 실어놓은 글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면 굉장히 막막하겠지만 우리는 지난 시간에 중세국어의 보편적인 문법적인 특징을 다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 글을 이해하는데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너무 두려워 말고 선생님을 잘 따라와 보세요. 자, 일단 한번 쭉 읽으면서 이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훑고 넘어갈 텐데, 자, 먼저 제목부터 보면요. 자, 제목 세종 어제 훈민정음. 자, 무슨 소리냐면 우리 세종이라는 말은 여러분 다 알고 있어요. 임금이죠. 그치? 세종 임금, 어제. 자, 세종, 어는 임금, 제는 만든, 창제한, 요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훈민정음이라고 쓰여 있죠. 자, 이 훈민정음은 지난 시간에도 설명을 했습니다. 훈민정음의 뜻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이었어요. 네, 그래서 이 글은 세종 임금이 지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 자, 요런 제목을 가지고 있는 글이고요. 자, 다음에 내용을 한번 또 보면요. 나란 말쌈이 둥기게 달아. 자, 나란 말쌈이 둥기게 달아. 자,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 라는 뜻이고요. 문자와로 서르 사마띠 아니할세. 문자와 서로 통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해석되셨나요? 자, 다음 넘어갑니다. 자, 이런 전차로, 자, 이런 까닭으로 어린 백성이, 어리석은 백성이 니르고저 홀빼이셔도, 이르고자 할 바가 있어도. 자, 이런 까닭으로 어리석은 백성들이 말하고 싶은 바가 있어도, 말하고 하는 바가 있어도, 자, 요런 뜻이고요. 다음은 마침내 제 뜻을 능히 펴지 못할 사람이 많으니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의 말이 중국의 말과 다르기 때문에, 그쵸? 우리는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말을 조선시대에도 똑같이 사용을 했을 건데 이거를 기록할 수 있는 문자가 중국 글자밖에 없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과 중국의 문자가 서로 통하지 아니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까닭 때문에 어린 백성, 어리석은 백성들이, 문자를 모르는, 중국말을 모르는 그 백성들이 말하고자 할 바가 있어도 마침내 자신의 뜻을 능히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았다라는 겁니다. 네, 세종대왕이 그걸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내 이를 위하여, 자, 이때의 내는 세종대왕이 되겠고요. 자, 이를 위하여, 자, 이는 뭐겠어요? 아까 얘기했던 이 사람들, 마침내 제 뜻을 능히 펴지 못하는 이 사람들을 위하여 어여삐 여겨, 불쌍히 여겼대요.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새로 28자를 맹가노니. 자, 새로 28자를 만들었다. 자, 이 28자가 기억하십니까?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자음체계표, 모음체계표에 있었던 그 문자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되셨죠? 자, 사람마다 하여 수비니겨 쉽게 익혀 날로 사용하매. 자, 사람마다 하여 쉽게 익혀서, 우리의 문자 굉장히 쉽지 않습니까? 자음 몇 글자, 모음 몇 글자, 그것만 알면 딱 조합해서 무궁무진한 글자를 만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게 해서 쉽게 익혀서 날로 사용을 하래요. 자, 그래서 날로 사용함에 편안케 하고자. 아, 세종대왕은 우리를 편안하게 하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편안케 하려고 이 문자를 만들었다. 그렇게 편안케 하고자 할 따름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세종대왕이 왜 훈민정음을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이제 딱 이해가 되셨나요? 네, 어리석은 백성들, 우리 불쌍한 백성들을 위해서 그들의 말하고자 하는 말을 잘 말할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 이 글을 만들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요. 이 글에 어떠한 15세기 문법 현상이 담겨 있는지 그걸 이제 하나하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다시 제목부터 볼 텐데요. 자, 우리가 이 제목을 읽을 때 선생님이 어떻게 읽었냐면 세종어제 훈민정음이라고 읽었어요. 나 선생님의 지금 발음과 글자의 차이가 느껴지는 애들을 한번 찾아보면, 체크를 해보면 얘네들이 될 거예요. 생, 그 다음에 엉, 쟁, 음. 자, 얘네들을 보면 선생님이 읽을 때는 분명히 세, 어, 제, 음 이라고 읽었는데 쓰여 있는 표기를 보면 지금 얘네 같은 경우는 받침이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 있고요. 자, 이때 들어간 받침들을 보니까 그냥 이응으로 보입니다. 그쵸? 자, 그리고 맨 마지막 글자 같은 경우는 음이라고 읽었는데 여기 요렇게 얘 이름 뭐였지? 기억나십니까? 여린 히읗이었죠. 네, 자, 이렇게 사용해서 조금 우리와 발음과 표기가 지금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거 왜 이런 건지 힌트는 앞에 써 있는 이런 한자어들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아마 첫 번째 현상에서 선생님이 설명을 했을 겁니다. 자, 한자를 적는데 방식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 한자를 적는 그 방식, 규칙을 적어놓은 책 이름이 뭐였냐면, 네, 동국정운이라는 책이었죠. 자, 이 표기가 바로 뭐다? 동국정운식 한자음 표기다. 자, 동국정운식 한자음 표기가 뭐였냐면, 기억나세요? 세 가지가 있는데 선생님이 다른 건 몰라도 1번, 조금 더 여력이 되면 2번까지 기억을 하라고 했을 겁니다. 자, 여기 1, 2번이 다 나왔어요. 자, 동국정운식 한자음 표기에 1번이 뭐였냐면, 한자는 어느 나라 애들? 중국 애들, 중국 글자잖아. 그래서 중국 원음에 가깝게 표기를 할 것이라는 규칙이 하나 있었고요. 자, 다음에 두 번째. 자, 이 한자어를 표기를 할 때 받침이 없는 글자는 그 자리가 뭔가 이렇게 비어 있어서 글자가 삐꾸 같아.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뭘 넣어주자? 형식 종성을 넣어주자. 그래서 무조건 모든 글자가 초성, 중성, 종성, 요 부분이 중요한 거죠. 이 종성을 다 갖출 수 있게 표기를 하자. 그래서 만약에 받침이 없는 글자라면 이 종성 자리에 무엇을 넣어주자? 형식적으로 넣을 수 있는 형식 종성을 넣자. 근데 이때 형식적인 거니까 자리만 채워주되 실제 발음은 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뭘 쓴다? 발음이 없는, 즉 음가가 없는 이응을 사용한다. 자, 이겁니다. 그래서 요 앞에 쓰여 있는 생, 엉, 쟁 요런 애들이 바로 뭐다? 형식 종성을 넣어준 동국정운식 한자음 표기 2번에 해당하는 표기. 이고, 자, 마지막 부분에 음을 흠 이런 식으로 지금 쓴 거는 뭐 때문이다? 중국 원음에 가깝게 표기한 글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동국정운식 한자음 표기 어렵지 않습니다. 그쵸? 자, 그럼 나온 김에 하나 더 체크하고 갈게요. 자, 여기 지금 보면 두 번째 줄입니다. 자, 두 번째 줄에 이런 글자가 있어요. 중귀이라는 애가 있네요. 자, 여러분 이거 중귀 우리 한자 그대로 요 정도 한자는 읽을 수 있잖아. 자, 뭐라고 읽냐면 중국이라고 읽는단 말이에요. 근데 왜 이거 중국이라고 쓰여 있지 않은 거야? 왜 그러는 거야? 그렇죠. 동국정운식 한자음 표기 몇 번? 1번에 해당하는 규칙이다라는 겁니다. 중국 원음에 가깝게 표기를 했다라는 거죠. 자, 동국정운식 한자음 표기 이제 좀 감이 오죠? 어떤 건지 알겠죠? 네. 자, 그럼 다음 볼게요. 자, 나란 말싸미. 자, 여기 보면, 자, 나란 말싸미에서의 요 랏에서 요, 이, 시옷, 요거. 자, 얘는 어떻게 해석해주면 되냐? 나라의, 요렇게 해석해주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현대국어에서 뭐뭐의 라는 조사가 있지만 이 당시에는 이렇게 시옷으로 그 형식을 사용을 했구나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에 말싸미. 자, 말싸미. 요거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나라의 말이 요렇게 해석을 했는데요. 자, 요거 형태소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나라의 말싸미는 나라의 말씀 이거겠죠? 자, 나라의 말씀. 요 지금은 말씀이 뭐 어른이 하는 말씀 이렇게 높임의 의미이지만 이 당시에는 그냥 말 요렇게 해석해주면 되세요. 높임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뒤에 뭐가 붙어 있느냐? 이. 요렇게 붙어 있는 형태겠네요. 자, 나라의 말씀 이. 자, 지금은 적을 때 어떻게 적어요? 말씀 이. 요렇게 적어요. 근데 요거 어떻게 적었냐면 여기 밑에 있는 받침을 위로 연결해서 이어 적었네요. 발음 나듯이 이어 적었다. 우리 그것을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이어 적기 방식, 다른 말로 연철이라고 이야기했었죠. 네. 요렇게 15세기 국어에서는 이어적기 방식을 사용했구나라는 걸 요런 표기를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볼게요. 자, 나라의 말이 중국에, 자, 여기 있는 에, 요거는 어떻게 해석해주면 되냐면 중국 어떻게 해석했냐? 과. 이것과 이것이 달라. 뭐 하는 거야? 두 개를 비교해주는 거죠. 그래서 요런 비교를 해주는 조사가 지금은 뭐뭐와 또는 뭐뭐과 이렇게 쓰이고 있지만 이 당시에는 에라는 조사를 사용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서 달라서. 다음 문자와로 서르 사마띠 아니할세. 자, 요거 한 번 더 볼까요? 문자. 지금은 문자라고 쓰는데 여기 지금 뭐라고 써 있어? 문장 해서 밑에 받침 쓰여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거. 자, 요거 뭐다? 한자어를 적는 방식. 동국정운식 한자음 표기. 얘는 받침 채워 넣어준 거니까 몇 번? 2번에 해당하는 방식입니다. 자, 이제 더 이상 동국정운식 한자음 표기 안 해줘도 알겠죠? 이제 대부분 여러분이 공부하는 수준에서는 1번 아니면 2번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이 두 가지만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될 거예요. 자, 문자와로, 문자와 서르, 자, 서로, 사마띠. 자, 서르부터 일단 보면 우리 이거 어떻게 써요? 지금은 서로 라고 쓰네요. 자, 그러면 지금 현대국어의 표기와 이 15세기의 표기의 다른 점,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 차이점이 있는 부분은 바로 요 부분. 모음이 서로 다르네요. 자, 여러분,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것 중에 모음과 관련된 현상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모음 조화. 기억나시나요? 자, 모음 조화가 이 당시에는 굉장히 완벽하게 지켜졌다가 16세기에 아래아가 음가를 소실하면서 문란해지기 시작했다. 기억나시죠? 자, 바로 그 부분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지금 현대국어 같은 경우에는 서로라고 해서 어와 오가 같이 쓰이고 있어요. 자, 그럼 빨리 모음체계표 머릿속에 떠올립니다. 자, 머리 떠올리면 어는 우리 무슨 모음? 어는 음성 모음이었어요. 오는 무슨 모음이었어요? 양성 모음이었어요. 그래서 모음체계표에 보면 오 같은 경우는 첫째 줄에 있었고 어는 둘째 줄에 있었을 거야. 그래서 첫 번째 줄이 양성 모음, 두 번째 줄이 음성 모음이라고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현대국어는 모음 조화가 지켜진 상태, 안 지켜진 상태? 안 지켜진 상태. 자, 근데 여기 있는 서르라는 표기는 어, 무슨 모음? 음성이죠. 으 무슨 모음이에요? 음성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네는 모음 조화 지켰다, 안 지켰다? 지키고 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 국어는요, 사실 이렇게 모음 조화가 완벽하게 지켜진 형태가 원래의 표기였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바뀌어갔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사마띠. 자, 볼게요. 자, 이 사마띠도 시험에 자주 나오는 중요한 부분인데, 자, 일단 보면 이 사마띠라는 말은 해석부터, 자, 통하지, 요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 이 단어의 형태가 사맞다라는 단어였는데, 자, 그 단어가 처음 쓰였을 때는 어떻게 쓰였냐면요.
이렇게 쓰였어요. 사마띠 요렇게. 자, 근데 이게 얼마 안 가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표기처럼 요렇게 바뀌었대요. 사마띠 요렇게. 그래서 사실 발음에는 뭐 큰 차이는 없어요. 사마띠, 사마띠. 자, 둘 다 요렇게 발음을 하는데, 자, 지금 달라진 부분이 뭐가 있냐면 얘가 달라요. 그쵸? 자, 치읓이 받침에 쓰였다. 자, 우리 받침과 관련된 문법 현상 머릿속에 또 떠올려 주세요. 자, 우리 받침 관련된 거 뭐 배웠었냐면 그거 배웠어. 뭐 종성부용초성, 팔종성, 칠종성 기억나세요? 네. 자, 그럼 봅니다. 여기에 지금 쓰여 있는 것처럼 받침에 치읓이 쓰였다? 이거는 그러면은 뭐야? 모든 자음을 받침에 다 쓸 수 있었던 종성, 부용, 초성이라고 이야기했었죠. 훈민정음 창제되고 직후에는 이렇게 모든 받침 다 사용할 수 있는 종성, 부용, 초성의 형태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지만 받침 너무 많아. 헷갈려. 그래서 줄였어. 몇 개로 줄였다? 8개. 그래서 그걸 뭐라고 부르고 팔종성이라고 부르고, 선생님이 이거 어떻게 외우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그녀 다리만 보시 하나 여기서 체크할 거 얘였죠. 그치? 그냥 이응 쓰면 그냥 이응은 발음 없어. 그래서 아까 이 위에서도 설명 잠깐 했잖아요. 이런 애들 형식종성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런 애들 음가 없기 때문에 백날 써봤자 발음 안 돼. 그러니까 요 팔종성을 쓸 때는 반드시 뭘 써줘야 된다? 여기 있는 것처럼 요렇게 예디응 발음 있는 애들, 음가 있는 애를 써줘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거나 여기에서 지금 요렇게 시옷이 쓰인 거, 자, 이것은 뭘로 바뀌었다라는 거 알려주는 거예요. 팔종성 법칙이 되었구나라는 걸 알려주는 형태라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